안녕하세요. 과학 김충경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과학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공부하는 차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코로나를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만 천사백육십팔 명의 코로나 환자가 확진되었고 어제 대비해서 스물일곱 명의 환자가 늘어났습니다. 자, 오늘은 미생물을 연구하는 과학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미생물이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크기의 생물을 미생물이라고 합니다. 미생물의 특성을 연구하거나 미생물을 의료나 산업 등 실생활의 여러 분야에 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사람을 미생물학자라고 합니다. 플레밍은 세균 배양 실험을 하다가 푸른 곰팡이에서 나오는 물질이 세균을 자라지 못하게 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플레밍은 이 물질을 페니실린이라고 불렀고, 페니실린은 폐렴이나 수막염 등 질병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 파스테르는 질병의 원인을 밝히는 연구를 하던 중에 우연히 약한 콜레라균을 주사한 닭은 닭 콜레라에 걸리지 않고 살아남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파스테르는 독성이 약한 세균을 주사하는 실험을 통해 탄저병, 닭 콜레라 등의 예방접종법을 개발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플레밍이나 파스테라, 파스테르 같은 미생물학자들의 연구 덕분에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분이 누군지 알고 있나요? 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입니다. 건강한 국민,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노력하고 계시죠. 특히 이분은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해서 질병관리, 어, 질병을 예방하는 정책을 추진을 하고 보건의료를 통해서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통해서 그 감염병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컨트롤 타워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과학자입니다. 이천칠 년 로봇공학자상을 수상하였고 지금은 로멜라에서 다양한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데니스 홍은 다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홍원서라고 하는데요. 이 로봇 과학자에 대해서도 동영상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세요.
자, 오늘 여러분이 알게 된 점을 발표하겠습니다. 어, 내가 알리고 싶은 과학자를 한 명을 선정을 해서 visual thinking이나 만화나 그림을 통해서 알려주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무엇을 배우냐면 어, 지금 보여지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까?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왜 이런 색깔이 나는지, 어, 열화상 카메라는 어떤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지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